스트레스와 피로로 인해서 습관성 장 트러블을 겪는 사람이 많아졌는데요. 먹는 것부터 배변 활동까지 일상을 불편하게 만드는 장 트러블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장 트러블을 유발하는 생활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기름진 식사 습관. 최근 들어서 국내 대장암 환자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현대인들의 식단이 점차 서구적으로 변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각종 육류나 인스턴트 식품 등 동물성 지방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발암물질을 만드는 콜레스테롤과 대장세포를 손상시키는 담즙산 분비가 증가해서 대장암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또한 발암물질의 장 점막 접촉 시간을 줄이고 장을 깨끗이 씻어주는 역할을 하는 섬유질 섭취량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변비, 숙변, 가스 등 각종 장 트러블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평소에 육류 섭취가 많다면 채소와 야채 섭취량도 늘려서 밸런스를 맞춘 식습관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이런 식사 습관은 장 건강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몸매를 만들기에도 도움이 되니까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쌓여가는 스트레스. 현대인과 스트레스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인데요. 스트레스야말로 장의 활발한 운동을 저해하는 가장 큰 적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액의 흐름에 변화가 찾아오는데요. 특히 소화기관으로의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장 운동에 방해를 받게 됩니다. 장의 활동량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소화불량, 심한 경우 위경련 등의 증상을 겪을 수 있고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위액 분비가 과해지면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기도 전에 음식을 내보내기 때문에 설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스트레스로 인해서 변비와 설사를 번갈아 경험하는 것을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현대인의 약 십 퍼센트 정도가 겪고 있을 만큼 흔하지만 제대로 관리되지 않는 질병입니다. 특별한 원인이 없어도 장 트러블을 지속적으로 겪는 질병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빨리 해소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을 찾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갖추도록 노력해보세요. 셋째, 불규칙적인 식생활. 바쁜 업무 때문에 식사를 거르거나 야식을 즐겨 먹거나 운동할 시간이 없어서 굶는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 현대인들의 이러한 불규칙적인 식생활 역시 장 트러블의 주범입니다. 하루는 격렬하게 운동하고 다음 날은 가만히 앉아서 쉬고 밤새 일하고 그 다음 격한 운동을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분명 몸에 이상이 생길 텐데요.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규칙적인 식습관은 장의 움직임을 불규칙하게 바꿔놓기 때문에 갑자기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식사량에 적응하지 못하게 됩니다. 장 운동이 원활하지 않으면 음식을 소화시키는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변이 무르거나 단단한 증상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배변 활동에 장애가 생기면 숙변이나 잔변으로 체내 독소가 쌓여서 피부 트러블, 잦은 가스 배출, 복통 등으로 확장됩니다. 따라서 음식물 섭취, 장운동, 배변 활동이 규칙적으로 이루어져서 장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규칙적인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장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 생산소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에너지원을 흡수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장의 건강이 곧 몸 전체 건강의 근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기름진 식사 습관을 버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면서 식생활을 규칙적으로 하는 등 장 트러블을 유발하는 생활 습관들을 개선하도록 노력하기 바랍니다.